찬송가 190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찬양드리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 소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마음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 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마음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주 앞에 나왔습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기름 부으시사 당신의 귀한 소유물로 왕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아버지 병든 자 있습니까? 치료하시옵소서. 문제가 있는 자 있습니까? 해결하소서. 눌린 자 있습니까? 자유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혼의 밤 가운데 갇힌 자 있습니까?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그래야 그 밤이 깊으면 깊을수록 아버지 심하면 심할수록 이제 아침이 곧 다가온다는 사실을 알고 어려움을 끝까지 이겨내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의 심령 가운데 분명하게 깨닫는 귀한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총선이 계속되는 이제 아버지 투표가 사전투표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이미 시작되었고 오늘 또 마무리될 터인데 하나님 사전투표를 통해서 국민들의 마음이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굳건하게 설 자에게 주님 임하게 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바라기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이 어려움과 힘듦을 주님이 아시오니 능히 감당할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성도들이 깨달아 보고 들은 것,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성도들로 우뚝 세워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그 영혼의 새로움을 더하시고 또 아버지 자리자리마다 주님 채워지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성도들의 삶을 축복하소서. 아버지 가장입니다. 아버지 그 일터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가장입니다. 복되고 존귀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이를 키우고 또 아이들 이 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을 세울 귀한 임무를 가진 자들입니다. 주여 어느 곳에 있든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지혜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사 아버지 그곳이 축복의 통로요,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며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을 누리는 귀한 성도들로 아버지 세워 주시옵소서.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이 전쟁을 통하여 일그러진 많은 어려움들이 해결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북한의 악한 정권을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땅끝 사명 이민족 감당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 가운데 성령의 교회 가운데 성령의 바람 같은 불 같은 생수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레위기 9장입니다. 레위기 9장 말씀, 구약성경 158쪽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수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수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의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취하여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여호와 앞 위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속죄제물의 수소와 숫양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 위에 놓음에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려졌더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위임식의 예배를, 그러니까 임무를 처음 부여받는 위임식의 예배를 받았다고 한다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 이제는 바로 아론이 이제 백성과의 관계를 맺는 취임식 예배라고 합니다. 그 취임, 이제 백성들에게, 백성들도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가는 것이고, 또 아론과 그 아들들도 백성들의 제사장으로 이제 정식으로 일하는 것이죠. 이게 며칠째에 일어났는데요. 8일째 일어났다는 거예요. 8일째. 일주일 동안 회막 안에서 먹고 마시고 있다가 이제 8일째 드디어 취임식을 거행합니다. 이 취임식 역시도 우리가 위임식에서 봤듯이 8장에서 봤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규례에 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명령에 따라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23장 24절에 보면 이렇게 아론과 백성 22절에 보니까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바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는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려졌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예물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내가 이 예물을 받았고 너희들의 그 모든 예배를 내가 받았다라고 추인하는. 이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해서 하셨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우리가 나가다 보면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 마음이 뜨뜻해지고 우리 마음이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영의 담대함으로 우리가 정결해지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정결해서가 아니죠. 여기서 우리가 아론을 세우지만 아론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서 그가 하나님과 독대할 때 그때 뭘 만들었어요? 우상을 만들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소우상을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 그 소우상에 참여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죄도 용서하시는, 그리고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너희들은 나의 백성으로 거듭났다라고 하는 그런 확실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막 그 뜨겁게 그 우리에게 흔히 그것을 갖다 우리는 레마라고 하죠. 어떤 그 로고스가 아니라 레마로서 이제 나의 말씀으로 다가갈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정말 말할 수 없는 담대함이 임할 뿐만 아니라 아, 이 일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졌다. 근데 실제로 이러한 어떤 취임식의 어떤 증거들을 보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의 말씀과 절차대로 간다는 것이 중요하구나. 여기서 보면은 제일 먼저 뭐가 있었어요? 아까 우리가 말씀했었지만 속죄제가 있었고 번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순서예요. 그러니까 속죄제가 있다는 것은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는 늘 무엇보다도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해야 된다는 거죠. 성막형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그 번제단 앞에서 자신의 죄를 낱낱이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백하고 그것을 예수에게 통회 자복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열어놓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뭐가 가려 있어요? 죄의 벽이 가려 있잖아요. 근데 그 죄의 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함을 통해서 예수의 보혈의 공로에 의지함을 통해서 우리는 그 문이 열어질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번제, 즉 헌신을 다짐한다는 거죠. 주님, 이제는 제가 주님의 형상을, 비록 우리가 주님같이 예수님같이 살 수는 없겠지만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아버지 이제 우리 마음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온전하게 드립니다. 그러니까 번제는 뭐예요? 완전하게 태워드린다는 거. 완전하게. 그 다음에 또 이게 뭐예요? 그 다음에 비로소 화목제가 드려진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지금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봐요. 볼까요? 2장에 볼까요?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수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라 하매. 이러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속죄제가 있고 소제가 있고 전제가 있고 번제가 있고 그 다음에 바로 화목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가 다 드려진 뒤에 그 다음 뭐예요? 나눔이 있다라는 거예요. 나눔. 뭐가 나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다. 이 화목제의 규례를 우리가 알다시피 화목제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화목제는 그날에 다 먹으라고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먹는다는 얘기는 이 놀라운 하나님과 너희의 관계가 회복됐고 화목해졌다는 사실 모든 사람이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좀 어려운 부분이 바로, 우리가 어려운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 화목한 그 놀라운 사실, 그 비전을 사람들한테 나누는데 혹시 사람들이 나를 혹시 좀 우습게 여기는 것 아닌가, 혹시 내가 그 사람들 분위기 깨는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죠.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건 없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만남의 그 기쁨, 그 감사를 세상과 나눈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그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 땅에 즐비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실을 전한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이 예배의 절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화목해져서 내 마음이 이렇게 편하고 내 삶이 편하고 내 모든 것들이 이렇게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데 이것을 어떻게 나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 크리스찬들이 갖고 있는 특별한 강점이 있다면 세상 사람들은 이미 넘어지고 없어지고 무너지고 막 이럴 그러한 시점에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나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어떤 심리학적인 어떤 그러한 어떤 결과나 그것에 따라서 빅데이터에 의해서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서 빅데이터가 되는 사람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때에 따라 꼭 목사님 그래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가끔 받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뭐 이렇게 상담을 이렇게 하죠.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번 묻습니다 라고 물어요. 그렇게 말씀하신 줄 알았으면 그렇게 나가야죠. 왜? 그의 마음속에서 성령께서 얘기하시는 음성이거든요. 그렇게 하는 것이 옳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 않느냐? 자기의 답을 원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자기의 답을 정해놓고 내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 저에게, 근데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니까 주의 종에게 이렇게 상담을 하죠. 그렇게 해달라. 근데 그건 아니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가는 거예요. 그게 비록 그래서 그것을 말씀을 따라간다는 얘기고 꿈을 성취, 하나님의 꿈을 성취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입술로 선포해야 되고 자꾸 나 자신을 입술로 선포하는 순간 누가 제일 먼저 들어요? 내가 제일 먼저 듣죠. 내가 제일 먼저 듣고 내가 제일 먼저 들을 뿐만 아니라 누가 들어요? 내 이웃, 내 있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같이 듣는다는 거예요. 같이 듣는 순간 그 복은 누구 것이 돼요? 우리의 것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 이것이 화목제가 갖고 있는 은혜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이제 백성들에게 이제 8절에 보니까 이제 7절까지는 그렇게 제사를 준비했고 8절부터는 이제 직접 합니다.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면 누가 잡았어요? 아론이 잡았다는 거예요. 아론이.
자기 손으로. 송아지 잡는 거 쉽지 않아요. 잘 죽지도 않을 뿐더러 그 눈을 보고 있으면 차마 손이 내지지 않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의 피를 끊어야 되는 것은 뭐예요? 그것이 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는구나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그 피를 가지고 아들들이 드디어 이제 제사를 처음으로 집전합니다. 그들이 이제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에게 주니까 아론이 손가락으로 찍어서 번제단에 바르고, 그리고 제단 뿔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리고 그 속죄 제물에 기름과 콩팥과 간꺼풀을 불사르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기준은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가죽과 진영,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예루살렘 성 밖에서, 왜 갈릴리 갈보리 언덕에서 죽었어야 할까? 골고다 언덕에서 왜 죽었을까? 바로 이 부분이 바로 그 우리에게 단서를 주는 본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아론이 번제물을 잡았다고 했어요. 이어서 이어지는 게 맞죠. 번제. 하나님 내가 전적으로 헌신합니다 라고 하는 번제물이 있었고, 그 다음에 화목제물이 주어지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이 됐다. 이 사실을 우리 모두에게 알려라. 같이 나누는 걸 먹고 마시면서. 그러자 성령의 불이 임했다는 거예요. 내가 받았다라고 하나님께서 인증하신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쩌면 매일마다 우리 예배의 중요한 요소들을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어요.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건 하나님 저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알고 우리가 모르고 뭔 죄, 알고도 짓고 모르고 지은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특별히 우리는 입술의 죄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귀히 여겨야 돼요. 입술, 이 입술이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듣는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정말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한 사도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도 정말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제가 말씀으로 또 예수님 뭐였어요? 생각만 해도 그래요. 생각의 죄도 있다는 거예요. 생각의 죄. 이 모든 것을 주 앞에 속죄하고 나서 그 다음 뭐야? 하나님 제가 주님의 사람으로 헌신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 다음 뭐요? 하나님께 그 사실을 세상 사람들한테 내가 선포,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렇게 이렇게 살 것입니다. 사람들이 비웃을 중요한 건 누가 보고 있다는 거야? 아버지 하나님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모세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러니까 누구 앞에 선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들이 서 있는 거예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령의 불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린 체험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이 아론의 취임식 예배를 통해서 그의 아들들의 제사장의 취임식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종으로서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사실을 예배를 통하여 다시 다짐하는 놀라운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온전한 증인으로 아버지 택하셨사오니 성령으로 채우시고 불로 더하시사 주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주님의 꿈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축복의 통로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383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비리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